유행어로 배우는 오늘의 중국어.
用流行语学中文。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早上好。
早上好. <laughs> 맞아요.
네.
지금 환호성을 지르고 있는데요. 국내 야구 팬들의 환호성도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네.
바로 3월 24일 프로야구가 개막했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와.
쓸어 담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옥함은 야구 좋아하세요?
네. 야구보다는 축구 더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야구 팬들이 지금 화내고 있는데?
네, 좋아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프로야구 경기, 중국에서도 경기가 열리고 있죠.
맞아요.
그럼 프로야구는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합니까?
职业棒球联赛。
职业 같은 경우가 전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구나.
네, 프로. 네.
근데 棒球니까 야구입니다.
야구.
联赛는 뭐예요?
경기라는 뜻이에요.
아, 그러면 프로야구 경기
职业棒球联赛。
职业棒球联赛.
네.
좋습니다. 棒球니까 뭔가 빵 쳐야 될 것 같으니까 야구 외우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프로야구 경기는 어디서 보냐? 당연히 야구장에서 봅니다.
맞아요.
야구장은 중국어로 棒球장에 가서 우리는 사실 야구도 보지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棒球场。네, 뭔가 좀 심심할 때.
우리는 먹죠.
네.
치느님을 먹죠. <laughs> 자, 치킨 중국어로 炸鸡.
네, 맞아요. 炸鸡. 炸鸡.
맞아요. 炸가 튀기다죠.
네, 맞아요.
鸡가 그럼 닭이에요?
네.
아, 그럼 튀긴다? 炸鸡.
炸鸡.
근데 우리 치킨만 먹는 게 아니에요.
Best friend 있어요.
Best friend 있죠. 뭐죠?
맥주.
자, 맥주는 중국어로 啤酒.
啤酒. 啤酒.
좋습니다. 그러면 치킨과 맥주, 우리는 합쳐서 치맥이라고 부르는데 사실 이게 별그대 덕분에 유명해졌잖아요.
네. 네.
중국에서도 이거를 줄여서 부른다고 하던데?
네. 鸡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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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킨과 맥주.
맥주 줄임말.
자, 우리가 치킨 닭다리를 들면서 야구를 또 이제 응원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때 정말 바라게 되는 마음이 있어요. <gasps> 홈런!
홈런.
맞아요. 홈런!
네.
중국어로 뭐라고 표현해요?
本垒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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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야구 경기.
职业棒球联赛。
프로야구 경기.
职业棒球联赛。
네, 프로야구 개막이 다가온 거 보니까 어느새 봄이 활짝 다가온 것 같습니다.
네. 봄이 왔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봄날에 야구장 가고 치킨 먹고 맥주 마시고 너무 좋겠네요.
맞아요. 네, 행복해요.
맞아요, 여러분. 우리 행복한 봄 맞이합시다.
네.
내일 만나요.
明天见。